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한진입니다. 검언유착을 주도했다라고 보여지는 이 검찰의 정황들이 계속 밝혀지고 있죠. 언론에 구체적인 지시를 한 내용까지, 그리고 심지어는 채널A뿐만 아니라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와 같은 레거시 미디어들도 합세한 공모 정황까지도 확인이 되는 상황인데, 장인수 기자의 두 번째 보도도 있었습니다. 어제 이어서 검언유착 시즌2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장인수 기자가 추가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일단 어제까지 해서 드렸던 그 내용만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채널A에서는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와 한동훈 검사 간의 그 대화 녹취록, 이에 대한 진위 여부에 대해서 이미 한동훈 검사 본인과 이동재 기자가 직접 나눈 대화가 맞다라고 특정을 한 상황이었던 거고요. 심지어는 MBC의 검언유착 최초 보도가 있기 전에 채널A가 한동훈 검사와 긴밀하게 소통을 하면서 대응 방식까지도 논의를 했다. 이런 것이 이제 이동재 기자의 1심 재판의 수사기록 문건에서 확인되는 내용이었죠. 뿐만 아니라 한동훈 검사와 검찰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녹취록의 존재는 물론이고 이 검언유착 의혹에 대해서는 부인을 하는 입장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입장이 나온 직후에 검찰의 2인자이자 자신의 최측근인 한동훈 검사와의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직접 채널A 기자한테 전화를 걸어서 확인한 어떤 부적절한 행보도 포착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검찰과 채널A라고 하는 두 곳의 어떤 유착이 된 내용, 그러니까 두 곳이 유착이 돼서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범죄자로 이제 몰고 가기 위한 그 계획을 했던 것인데, 새로이 밝혀지는 것은 이 두 곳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채널A만이 아니라 조선과 중앙일보와 같은 레거시 미디어들 역시도 합세를 해서 검언유착이라고 하는 사건을 완전히 뒤집으려고 했다. 실제로 완전히 뒤집는 어떤 보도가 있었죠. 검언유착이라고 하는 사건을 완전 뒤집어서 되려 정부와 MBC라고 하는 언론이 유착돼서 검찰을 공격하는 거다. 이런 권언 유착 프레임을 몰고 가기 위해서 이들이 좀 긴밀히 소통을 해왔다는 증거까지 나오게 된 거죠. 또 이뿐만이 아니라 윤석열 체제의 검찰 측에서는 이들 레거시 언론들을 활용해서 검언유착 사건의 제보자 지모 씨에 대한 뒷조사를 시키기도 했고, 악의적으로 지모 씨에 대한 전과를 문제 삼아서 프레임을 만들어 보려고 했던 그 증거도 역시나 수사 기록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어제 장인수 기자가 검언유착 사건에 대한 두 번째 보도를 이어서 한 겁니다. 자, 그 내용이요. 굿모닝 충청에서 정리한 기사를 통해서 좀 함께 보시고 나서 그리고 이야기를 좀 더 이어가 보는 것으로 하죠. 굿모닝 충청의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한동훈 검사장이 신라젠 수사에 대한 내밀한 정보를 채널A 이동재 기자에게 흘려주면서 기사의 방향까지 정해주고, 이 기사가 데스크의 정식 기사 발제로 올렸던 사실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그 기사가 보도되진 않았으나 정식으로 이제 기사 발제로 올라간 사실은 해당 카카오톡을 통해서 확인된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뭐 어떤 발언을 하지도 않았고 녹취 파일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전면 부인해왔던 한동훈 검사장 발언이 거짓말로 또 드러난 셈이다라는 것을 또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자, 채널A의 단톡방 메시지, 배혜림 법조팀장의 카톡과 이동재 기자와 백승우 기자의 통화 녹취록, 이런 것을 증거로 이제 드러냈습니다. 그것을 보도를 했죠. 채널A 법조팀 관련 기자들의 휴대폰에는 한동훈 검사가 이들에게 한 발언이 상당수 들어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신라젠 사건 수사 초기 채널A 법조팀 단톡방 대화록입니다. 2020년 2월 11일이면 이 당시는 이제 그 MBC의 검언유착 사건 의혹 보도가 최초로 있기 전이었죠. 대화록의 내용은 이겁니다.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사 4명을 라임펀드 사건과 신라젠 사건을 담당하는 서울 남부지검에 파견했는데 송삼현 지검장이 증원된 검사 4명을 모두 라임펀드 사건에 배치하고 신라젠에는 하지 않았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신라젠에 대한 검사 파견을 예민하게 굴었다는 송 지검장의 판단 때문이었다라는 형태로 검찰 내부 정보를 이동재 기자에게 설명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정보를 누가 전달했느냐? 바로 한동훈 검사였던 겁니다. 이동재 기자가 이를 2월 11일 단톡방에 한동훈 검사가 직접 말해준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출처를 특정해서 올렸고요. 백승호 기자와 통화에서는 한동훈 검사가 내게 설명해줬다라고 직접 발언을 하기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장인수 기자, 이 신라젠 사건 수사 초기부터 한동훈과 이동재 긴밀하게 정보를 교류하고 있었다라는 반증이다. 그것이 그러니까 검언 유착이 사실로 확인된 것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심지어 이동재 기자에게 전화로 기사를 어떻게 쓸지에 대한 방향까지 정해주는 한동훈 검사와 보수 언론이 어떻게 유착을 해서 기사를 쓰고 언론 플레이를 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의 그 단면이 그대로 드러나 있다라고 지적합니다. 배혜림 이 채널A 그 전 법조팀장의 카톡 메시지 내용입니다. 2월 10일자죠. 2020년 2월 10일. 검찰의 신라젠 대상자 관련 접촉 포인트라는 제목의 메시지가 올라갔죠. 이 메시지의 내용은 이철 전 그 신라젠 대표와 부인과 아들, 며느리 등 일가의 인적사항은 물론이고요. 이들의 거주지와 직업 및 현재 소재지 파악과 진술 여부에 대한 심리 상태까지 검찰이나 경찰 등 수사기관에서 알려주지 않으면 기자들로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개인정보가 채널A의 단톡방에 올라간 겁니다. 장인수 기자는 이동재 기자의 신라젠 취재는 검찰이 청부해서 시작된 취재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이 포인트에서 지적을 하는 것이죠. 3월 31일 MBC 검언유착 의혹 보도, 한 검사장으로서는 다급한 상황을 맞은 것으로 보이는 포인트가 등장을 합니다. 자, 한동훈 검사, 배혜림 팀장 윗선 보고 내용의 카톡 메시지입니다. 한동훈 검사, MBC 기자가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왔다라고 알려왔다라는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한동훈 검사가 전화를 받지 않고 문자 메시지로 대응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안녕하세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 제가 알지 못하겠으니 문자로 구체적으로 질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거 없는 의혹 제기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구로 대응하는 방안을 상의했다. 그래서 한동훈 검사가 오후 6시 14분 MBC 기자가 대검찰청 대변인실에 보낸 질의 내용을 참고용으로 보내왔다라는 것도 메시지에 포함되어 있죠. 보고용으로 올라간 메시지입니다. 오후 7시 29분에는 MBC 기자가 한동훈 검사에게 보낸 질의 내용을 추가로 보내왔고, 오후 9시 보도본부장이 주재하고 부본부장과 사회부장과 회의하는 도중 한동훈 검사에게 두 차례 전화가 걸려왔고, 그래서 받았다. 녹음 파일과 녹취록의 존재 유무를 묻는 질문에 녹음 파일은 없다. 그러므로 녹취록은 없다라는 취지로 답변했다라는 내용을 배혜림 팀장이 채널A 윗선 임원에게 보고하는 내용의 카톡 메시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장인수 기자 3월 30일 MBC 보도 하루 전에 한동훈 검사의 반론을 듣기 위해서 연락을 했던 날이었는데, 이 당시 이제 MBC 기자한테 연락이 왔다라는 것을 한동훈 검사가 채널 A에다가 얘기를 했고, 그리고 채널 A에서 배혜림 팀장을 통해서 이 윗선에 보고되는 과정 자체가 참으로 이상하다라는 것을 지적을 하죠. 왜? 한동훈 검사의 주장에 따르게 되면 이동재 기자와 신라젠과 관련해 대화한 사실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던 것인데, 그렇다고 얘기한다면 한동훈 입장에서는 채널A는 가해자인 거죠. 그리고 자신은 피해자인 거고. 그런데 어떻게 피해자가 가해자한테 되려 협조를 구하고 있는 모양새가 나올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배혜림 팀장과 한동훈 검사와의 통화 내용을 또 윗선 보고를 했던 카톡 메시지가 MBC 보도 직전 오후 8시였죠. 이날 오후 8시에 뉴스데스크를 통해서 보도가 됐던 건데, 그 당일 이 보도가 되기 이 직전에 나눴던 메시지라고 하는 겁니다. MBC 보도 전까지 10차례 넘게 통화를 했고, 한동훈 검사는 오전 통화에서 MBC의 녹취록이 있을 수 없다. 녹취록이 있다면 달라. 목소리를 확인하지 않고 보도할 경우 부득이 법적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취지로 대응을 하겠다라고 알려왔다라는 것을 이제 보고를 한 거죠. 그리고 한동훈 검사는 오후 통화에서 채널A가 MBC의 녹취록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인해줘야 된다라는 취지로 여러 차례 요청을 해왔고, 자신은 한동훈 검사에게 녹취록은 없는 건 사실이지만 MBC 보도 전 입장을 밝히는 것은 우리 측에선 쉽지가 않다. 보도 내용을 확인한 뒤에 그 이후에 녹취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한동훈 검사는 이동재 사건의 피해자로 하지도 않은 일로 감찰 대상이 될 수 있다. 채널A가 녹취록에 대한 입장을 명확하게 정리해 줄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한동훈 검사는 채널A 메인뉴스 이후 열린민주당이 감찰을 요구하는 성명을 냈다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피해자라는 사실을 간주하고 채널A의 신속한 입장 발표를 요구한다라는 것을 재차 요구했다라는 내용을 배혜림 채널A 법조팀장이 한동훈과의 통화 내용을 이제 윗선에다가 이렇게 카톡 메시지로 보고를 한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메시지가 전달됐던 것은 MBC 그 오후 8시 뉴스데스크 보도 직전이었습니다. 이전에. 그리고 이제 검찰 내 2인자로 불리는 권력자가 가해자인 채널A를 고소하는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게 아니라 MBC에 녹취록이 없다고 잘 이야기해달라는 부탁하는 상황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후에 4월 1일자 카톡 대화 내용도 있습니다. 이 역시도 배혜림 팀장이 윗선에다가 보고하는 카톡의 대화 내용인데요. 한동훈 검사가 이제 배혜림 팀장에게 부탁해도 안 되니까 채널A 보도본부장에게 직접 연락해서 녹취록이 없다, 이런 공식 보도해달라는 계속된 요청이 있었다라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죠. 핵심을 조금 더 추려보자라고 한다면요. 채널A는 이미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한동훈 검사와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해왔다. 이런 것이 더 강조되는 내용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한동훈 검사와 윤석열 후보 그리고 검찰 측에서의 입장이 모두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확보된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채널A와 검찰 그리고 이 둘의 관계를 한 단어로 요약을 하게 되면 한통속이다, 공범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도인 거죠. 게다가 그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것은 절대 공유되어서는 안 되는 검찰의 굉장히 내밀한 정보까지도 이들 간의 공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된 겁니다. 자, 신라젠 대상자 관련 접촉 포인트라고 하는 검찰에서 수사한 문건까지도 채널A에 모두 넘겨준 겁니다. 사실상 이번 검언유착 사건에 있어서 취재의 첫 출발, 그 출발이 채널A 이동재 그 기자로부터 출발을 해서 한동훈 검사에게 어떤 협조를 요청한 이후에 공모된 그런 사건이 아니라 검찰 측에서 되려 이동재 전 기자를 장기말로 활용해서 검찰 주도하에 검언유착 사건의 공모가 이뤄졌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상황이 된 거죠. 자, 이는 검찰 수사 문건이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 문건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더 높습니다. 자, YTN 뉴스가 있는 저녁에서 확인된 내용에 따르게 되면요. 고발사주 문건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텔레그램을 통해서 손준성 수사정보정책관이 김웅 의원에게, 그리고 국민의힘 김웅 의원으로부터 이 내용의 최초 제보자인 조성은 씨에게 전달된 문건에는 검언유착 사건의 제보자인 지모 씨의 실명 판결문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전달된 지모 씨 실명 판결문이 전달된 게 2020년 4월 3일 오후 1시 47분쯤이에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약 한 2시간 전쯤에 있었던 오전 10시 53분에 채널A 법조팀 단체 대화방으로 추정되는 곳에 지모 씨의 실명 판결문이 똑같이 전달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고발 사주를 위한 지모 씨의 페이스북 그 내용들 뭐 캡처한 것도 그렇고요. 그 밖에 그 지모 씨의 판결문이 국민의힘에 전달되기도 전에 약 2시간 전에 채널A에도 검찰이 이 내용을 공유해서 소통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되는 겁니다. 자, 특히나 중요한 것은 이 실명 판결문 역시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검찰 측 문건만큼 입수할 경로가 매우 제한적이에요. 당연한 소리겠지만 심지어는 공인의 실명 판결문도 일반인이 구할 수 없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뭐 박근혜 같은 경우도 판결문을 확인하려고 이제 일반인이 열람 신청을 하게 되면 박모 씨라고 기록되는 것이 지금의 당연한 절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수사기관과 법원에서 받을 수 있는 자료는 이처럼 실명 판결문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실명이 기록된 판결문을 법원과 검찰 이 두 곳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건데, 검찰 측에서는 채널A의 실명 판결문은 물론이고 신라젠 대상자 관련 접촉 포인트라고 하는 수사 문건까지도 함께 전달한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쉽게 결론 지어보자면 고발 사주와 검언유착 사건은 분리된 사건이 아닌 겁니다. 하나로 계획된 사건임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윤석열 체제의 검찰이 언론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까지 함께 자신들의 범죄를 은폐할 목적과 그리고 이어진 총선에서의 국민의힘의 승리를 이끌어내기 위한 그들의 서로의 이해관계가 하나로 뭉쳐서 공모가 이뤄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뉴이저에서는 이런 부분도 포착을 했습니다. 뉴이저에 포착된 부분. 제보자인 지모씨, 이 검찰 쪽에도 뭔가 자기가 제보하고 싶은 걸 갖다가 다리를 놔줬으면 한다고 하니까 한동훈 검사가 내가 소개시켜줄까? 주선을 이렇게 하려고 했다라는 정황도 확인된다는 겁니다. 채널A 카톡방 확인해보니 검찰이 다리를 놔달라는 취지로 지금 지모씨가 요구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검사한테 이야기했더니 한동훈 검사가 그럼 범정의 아무개와 접촉하는 게 좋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 이겁니다. 참고로 범정에서의 인원은 소수의 인원으로 대략 한 3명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손준성 수사정보정책관과 그 관련 그 부하 검사 둘. 자, 이 또한 이 검언유착 사건이 검찰의 직접적 관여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정황인 거죠. 판을 깔았던 것은 검찰, 그리고 검찰의 주도하에 언론사들과 국민의힘의 합세해서 이후에 이들이 하나된 조직으로 움직였던 겁니다. 그렇게 이 검언유착은 이들 소위 적폐 기득권 세력들이 뭉쳐서 만들어진 고발사주와 검언유착 사건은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 또 채팅과 어떤 댓글로서 또 활발하게 또 함께 참여해주신 분들, 그리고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대선 기간 함께 네, 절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밭을 갈아주시고요. 힘내주십사 부탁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